이찬원은 서울대학교에서 전액 장학금을 받고 입학 절차를 완료하며 많은 사람들의 주목을 받았습니다. 서울대학교는 국내외에서 유명한 예술가들이 공부한 명문 학교로 이곳에서 공부하는 것은 많은 학생들의 꿈이기도 합니다. 이찬원 역시 어릴 적부터 서울대학교 교복을 입고 싶다는 꿈을 품었는데 마침내 그 꿈이 이루어진 것입니다. 이찬원은 학교에 입학한 후 이학당 버즈와 함께 학교를 방문해 선생님들과 선배들에게 인사를 하며 새로운 환경에서의 첫발을 내디뎠습니다. 특히 정동원 선배와의 재회가 팬들 사이에서 큰 관심을 불러일으켰습니다. 이찬원은 입학 수속을 마친 후 매우 행복한 표정으로 첫 수업에 임했습니다. 그는 새로운 학교에서의 배움에 대한 기대와 설렘을 감추지 않았으며 자신의 꿈을 향한 한 걸음을 내디딘 이 순간을 소중하게 여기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서울대학교에서의 첫 발걸음은 이찬원의 음악적 성장과 더불어 예술가로서의 진정한 시작을 알리는 중요한 순간이 될 것입니다. 그는 이제 이곳에서 다양한 무대 경험과 예술 교육을 통해 자신만의 개성과 예술적 색깔을 더욱 발전시킬 기회를 얻게 될 것입니다. 이찬원의 이 같은 행보는 그가 앞으로 어떻게 성장해 나갈지에 대한 기대감을 더욱 높이고 있습니다. 팬들은 그가 서울대학교에서 어떤 성장을 이루고 어떤 무대를 선보일지 큰 기대를 가지고 있으며 그의 앞날을 응원하고 있습니다. 그러던 중 오늘 이찬원과 관련된 또 하나의 좋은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구체적으로 서울대학교 창립 기념식에서 이찬원과 솔로 무대를 펼칠 예정이라는 소식입니다. 이번 창립 기념식에서 솔로 무대를 선보이는 학생은 오직 이찬원뿐이며 나머지 학생들은 단체 무대를 준비했다고 전해졌습니다. 이찬원과 이 중요한 자리에서 솔로로 무대를 선보이게 된 것은 그의 탁월한 재능과 노력을 학교가 인정했기 때문입니다. 이러한 결정에 대해 반대하는 학생은 없었으며 모두가 이찬원의 역량을 높이 평가하고 있습니다. 어제 오후에는 서울대학교에서 기념식 리허설이 진행되었고 이 소식은 언론의 큰 주목을 받았습니다. 이찬원은 천 명이 넘는 학생들을 대표해 학교 창립을 축하하는 노래를 부르며 놀라운 무대를 선보였습니다. 그의 무대는 많은 사람들에게 감동을 주었고 이를 지켜본 교직원들마저도 그의 뛰어난 재능에 감탄하며 눈물을 흘렸다고 합니다. 한 교직원은 이찬원은 정말 우리 학교에서 가장 뛰어난 학생이다라고 말하며 그의 실력을 높이 평가했습니다. 이찬원의 이번 공연은 그의 가족과 팬들에게 큰 자부심이 되었을 뿐만 아니라 서울대학교에서도 자랑스러운 순간으로 기억될 것입니다. 이찬원은 앞으로도 학교의 이름을 빛내며 자신의 꿈을 이루기 위해 계속해서 나아갈 것입니다.
이번 창립 기념식에서 보여줄 그의 솔로 무대는 이찬원의 음악적 재능을 다시 한번 확인할 수 있는 기회가 될 것입니다. 팬들은 이찬원과 학교에서 펼칠 이번 솔로 무대를 손꼽아 기다리고 있으며 그의 성장을 지켜보는 데 큰 기대를 걸고 있습니다. 이찬원은 자신만의 개성과 열정으로 앞으로도 더 많은 무대에서 주목받을 것이며 서울대학교에서 그의 길을 걸어갈 여정이 계속될 것입니다. 오는 이십팔 일 방송되는 미스터트롯에서는 임영웅, 장민호, 영탁, 정동원 같은 미스터트롯 출신 화제의 출연자들의 무대를 다시 볼 수 있습니다. 이들 외에도 스페셜 게스트들과 함께하는 특급 콜라보 무대가 준비되어 있어 이번 방송은 한층 더 흥겨운 축제 분위기를 자아낼 예정입니다. 이 방송을 통해 그들이 보여줄 색다른 무대와 콜라보는 팬들과 시청자들에게 큰 기대를 불러일으키고 있습니다. 이 프로그램에서 보여지는 무대뿐만 아니라 그들은 끊임없이 노력하고 발전하며 더 많은 사람들에게 사랑받는 예술가로 성장하고 있습니다. 특히 이찬원은 이 과정에서 자신만의 독특한 스타일과 음악적 감각을 계속해서 키워나가고 있습니다. 그의 열정과 끊임없는 도전은 많은 사람들에게 희망과 용기를 주고 있으며 그로 인해 이찬원은 더욱 주목받는 아티스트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이찬원의 미래는 그야말로 무궁무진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그는 단순한 가수를 넘어 작곡가, 작사가, 배우, 프로듀서 등 다양한 분야에서 성공을 거둘 수 있는 잠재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찬원가 앞으로 음악과 예술계에서 어떤 행보를 걸을지에 대한 기대가 커지고 있으며 그가 보여줄 더 많은 작품과 무대가 많은 이들에게 큰 감동을 선사할 것입니다. 팬들은 이찬원가 앞으로 걸어갈 길을 지켜보며 그가 더 많은 사람들에게 감동을 줄 수 있는 예술가로 성장하기를 기대하고 있습니다. 이찬원은 이러한 팬들의 지지 속에서 앞으로도 더욱 성장하며 다방면에서 빛나는 예술가로 거듭날 것입니다. 최근 트로트 가수 이찬원은 더욱 활발한 활동을 펼치며 많은 팬들의 뜨거운 관심을 받고 있습니다. 그는 티비조선의 인기 프로그램 사랑의 콜센터와 뽕숭아학당에서 이미 큰 사랑을 받아왔으며 그동안 보여준 뛰어난 가창력과 무대 매너로 많은 사람들의 마음을 사로잡았습니다. 이찬원은 최근에도 다양한 방송 프로그램과 각종 행사에서 그의 독보적인 목소리와 무대 장악력을 선보이며 더욱 넓은 팬층을 확보하고 있습니다. 이찬원은 단순한 트로트 가수로서의 활동에만 머물지 않고 예능 프로그램에서도 활발히 활동하고 있습니다. 그는 신상출시 편스토랑을 통해 뛰어난 요리 실력을 보여주며 다재다능한 매력을 발휘했습니다. 평소 요리에 대한 관심이 많았던 이찬원은 방송에서 그동안 갈고 닦아온 요리 솜씨를 선보이며 시청자들에게 색다른 즐거움을 선사했습니다.
또한 그는 방송 내내 밝고 유쾌한 성격으로 많은 이들에게 친근한 이미지를 각인시키며 예능에서도 탁월한 감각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뿐만 아니라 이찬원은 음악적 활동에도 소홀함 없이 꾸준히 팬들과의 소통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그는 올해 하반기에 새로운 앨범을 준비 중이라는 소식을 전하며 팬들의 기대감을 한층 더 높였습니다. 이찬원은 이번 앨범을 통해 기존의 트로트 스타일에서 벗어나 다양한 음악적 시도를 할 예정이라고 밝혔습니다. 그는 팬들에게 더 성숙하고 새로운 음악적 색깔을 보여드리고 싶다며 새로운 도전에 대한 포부를 밝혔습니다. 이찬원은 각종 콘서트와 팬미팅을 통해 팬들과의 소중한 시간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그는 팬미팅에서 직접 준비한 무대를 선보이며 팬들에게 감사의 마음을 전했습니다. 이찬원은 항상 자신을 응원해주는 팬들에게 더 좋은 모습을 보여주기 위해 노력하고 있으며 앞으로도 다양한 활동을 통해 팬들과 함께 성장해 나가겠다는 다짐을 했습니다. 이찬원의 활발한 활동은 음악뿐만 아니라 다양한 분야에서 이어지고 있으며 그가 선보일 더 많은 무대와 프로그램들이 팬들에게 큰 기대를 안겨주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그의 음악적 여정과 다방면에서의 성장이 계속될 것으로 보이며 많은 이들이 그의 행보를 지켜보며 응원하고 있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앞으로도 여러분의 소식을 받아보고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더욱 열심히 준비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시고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